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 grow 와 develop 마지막 시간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develop가 좀 더 많이 나오네요. 자, 첫 번째 예문 보시겠습니다. The list of states is growing. States, 아마 미국의 주일 것 같아요. 주의 목록이 커지고 있다. 이 짧은 문장에서 조심할 것은 states가 주어가 아닙니다. The list가 주어죠. 따라서 동사는 단수를 받습니다. The list is growing 하면 되죠. 그런데 이때 developing 한다? 그러면 목록을 개발한다? 이상하단 말이죠. 목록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 즉 목록이 커지고 있다. 주의 수가 늘어나고 있다. 그러한 내용이죠. 그런데 무엇을 하는 주들이냐 안 나와 있죠? States 뒤에 붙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전국 챔피언십에 참가하는 주의 수가 늘고 있다. 그러면 the list of states participating in the national championship is growing. 국가 챔피언십에 참가하는 주의 목록이 늘어나고 있다 해서 뒤에 아무리 많이 붙더라도요, is growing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Some of these protoplanets grew into the planets we know today. 이러한 protoplanet의 일부는, 이 proto가 뭐죠? 원형이란 뜻입니다. 원래의 형태. 그래서 원래 형태를 가진 뭐죠 그럼? 행성이 되기 전 상태의 행성의 원래 모습이라는 그런 의미인데요. 과학적 내용이죠. 그리고 자동차에서 보면 프로토타입, 그 원래 형태를 지니고 그 형태가 계속 출시되고 판매되고 하는 거죠. 그러한 원형 행성의 일부가 grow into, 자라납니다, 성장합니다, grow 좋죠. develop into, 가능은 할 수 있지만 좀 어색하죠. into, 그래서 뭐로 변합니다. The planet, 행성이죠. We know today, 오늘날 우리가 아는 행성으로 변했다. 이렇게 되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과학, 특히 우주과학 내용을 좀 즐겨서 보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이러한 내용들을 보면 저는 흥미가 가죠. 그래서 아, 어떠한 것이 변해서 뭐가 됐다 할 때 A grows into B 이렇게 표현하는구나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엔요, 다 develop인데요. They developed an idea. 그들은 아이디어를 개발했다. 아이디어를 떠올렸다. 이럴 때 여러 가지 쓸 수 있죠. 그럴 때 develop도 가능하다. 확인해 보시고 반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Develop an idea. We aim to develop two world-class universities by twenty forty. 우리는 aim to, to 다음을 겨냥하는 거죠. 목표로 하는 건데 develop, 개발합니다. 설마 개발이겠습니까? 그러니까 키워낸다는데 진짜 대학을 키워낼 때 grow 하면 덩치가 커지는 거고요. 이것은 그 대학의 어떤 명성을 키워낸다 그런 느낌이죠. 그럴 땐 develop입니다. 그러면 develop, Two, 두 개죠. World class, 세계적인 수준의 대학교를 이천사십 년까지 키워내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다. 명성을 키우고 평판을 키울 땐 grow보다는 아무래도 develop가 더 좋습니다. 이런 문장을 통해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The very next day you developed symptoms. 지난번에 발병할 때 병이 생길 때 develop 했잖아요. 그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제는 병이 아니라 증상이죠. 그래서 같은 개념입니다. 바로 그 다음날 the very 한 다음에 명사가 쓰이면 그 명사가 강조되는 거죠. 바로 그 다음날 너는 develop symptoms, 증상이 생겼다. 이런 식으로 발병 관련될 때 develop 쓴다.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How can you develop a healthy attitude to it? 또는 towards it 상관없는데요. 너는 어떻게 develop an attitude, 태도를 만들어낸다. 그러면 healthy attitude 이렇게 하면 건강한 태도, 건전한 태도란 얘기죠. 그리고 뭐에 관한 태도 하면 attitude about 쓸 것 같지만 어느 쪽으로 향하는 태도, 영어적으로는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attitude to 혹은 towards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너 어떻게 그것에 관해서, 여기서 it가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그것에 관해서 건강한 태도, 건전한 태도를 만들어내겠느냐? Develop a healthy attitude to 이렇게 쓴다. 확인해 보시고요. 그 다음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What began as neat notes quickly developed into chaotic scribbles. 시작된 거죠. As 무엇으로? 좋고도 깔끔하죠. neat한 그러한 노트? 이게 뭐죠? 필기입니다. 그러면 깔끔하고도 좋은 필기로 시작된 것이 신속히 develop, 바뀌었습니다. 상태가. 그래서 develop into, into가 되면 상태 모양 형태가 바뀌는 거죠. Develop into 뭐로 바뀌었습니까? Chaotic, 엄청나게 혼란을 일으키는 chaos, 카오스라는 거죠. 그 단어의 형용사인데요. Chaotic scribbles, scribble이라는 것은 막 이렇게 휘갈겨 쓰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 깔끔하고도 아주 좋게 잘 필기하던 것이 신속히 아주 엉망인 상태의 필기가 돼버렸다. 그러한 내용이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develop 그리고 grow 다루어 보았습니다. 일반적으로 섞어 쓴다. 대략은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만 develop와 grow는 각각의 단어가 쓰이는 위치에서 정확히 쓰이게 됩니다. 많은 반복을 통해 이러한 문장들을 상당히 익숙한 여러분의 문장으로 만들어 보시길 강하게 제안드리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비교하다 라고 표현이 되는 영어 단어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Compare, 익숙하죠. Liken, 어? 이것도 있나요? 다음 시간에 자세히 이 두 단어의 차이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